Come back here to Kampong Cham only. Still here.
캄퐁참에서의 마지막 날, 우리는 유치원을 방문했습니다.
새로운 세상이 온 느낌.
아이들은 저희를 환영하는 노래를 불러주며 환한 미소로 맞이해 주었습니다. 함께 도안에 색칠을 하고 스티커를 붙이고 폴라로이드 사진을 찍으며 꾸미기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이어진 비눗방울 놀이 시간. 작은 손을 맞잡고 함께 웃으며 뛰놀던 순간들은 잊지 못할 추억이 되었습니다. 아이들이 하교한 후 우리는 현지에서 준비한 식사를 하며 이곳 기숙사에서 함께 생활하고 있는 청소년들과의 만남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선물을 교환하면서 짧지만 깊은 교류의 시간을 마무리했습니다. 캄퐁참에서의 소중한 만남을 뒤로하고 다음 도시인 시엠립으로 이동했습니다. 늦은 저녁 도착한 시엠립은 캄퐁참과는 다른 화려한 야경을 선보였습니다.
아니면 자기의 미래를 예술로서 이겨나가려는 친구들이 모여서.
파레 캄보디아 서커스는 캄보디아의 젊은 예술가들이 연극, 음악, 무용, 현대 서커스를 결합하여 캄보디아의 역사와 문화를 표현하는 독특한 공연단입니다. 이 단체는 크메르 루즈 정권 이후 난민 캠프에서 돌아온 9명의 젊은이들이 1994년에 설립하였으며 현재까지 캄보디아 청년들에게 예술을 통해 새로운 기회를 제공하며 그들의 삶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파리 서커스 공연을 보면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오늘은 앙코르와트 투어의 날입니다.
근데 우리가 오늘 그 폴 사원은
앙코르와트는 12세기 크메르 제국의 위대한 건축물로 힌두교 신 비슈누에게 봉헌된 사원입니다.
12세기 말부터 13세기 초까지는 나라 종교 바꿨습니다.
인류의 창조성과 종교적 헌신이 결합된 경이로운 유산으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되어 있습니다.
네. 자, 불교에서 힌두교에서 불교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옛날에
첫 번째 방문지는 바이온 사원이었습니다. 바이온 사원은 사방을 향한 수십 개의 미소 짓는 얼굴 조각상으로 유명하며 크메르 제국의 전성기 불교 예술을 상징합니다. 정교한 석조 부조들에는 천년의 시간이 새겨져 있습니다. 다음 방문지는 타프롬 사원. 타프롬은 자연과 건축물이 하나가 된 독특한 모습으로 유명합니다.
Ma'am, you are ready?
거대한 나무 뿌리가 사원의 벽을 휘감고 있는 신비스러운 풍경은 자연의 힘과 시간의 흐름을 고스란히 보여줍니다. 마침내 앙코르와트에 도착했습니다. 앙코르와트는 크메르 제국의 영광과 신앙의 정점을 보여주는 유산입니다. 웅장한 탑과 정교한 부조들이 우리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저마다의 이야기를 담은 벽화와 끝없이 이어지는 회랑 속에서 우리는 고대 문명의 숨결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오랜 세월의 흔적이 남아있지만 앙코르와트는 여전히 장엄했습니다. 흥망성쇠의 역사를 품고도 꺼지지 않는 인간의 열망과 신앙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사원 많이.
다음 방문지는 톤레삽 호수입니다. 톤레삽 호수는 동남아시아 최대의 담수호수로 호수 위에 자리한 수상가옥 마을은 캄보디아인들의 삶의 터전입니다.
쪽배에 몸을 싣고 호수를 누비며 우리는 자연과 더불어 살아가는 그들의 삶을 가까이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 석양이 물든 호수 위로 퍼지는 황금빛 물결. 고요한 호수와 그 위의 배들은 캄보디아의 또 다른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마지막 날 아침, 우리는 재래시장을 방문하여 현지 문화를 더 깊이 느꼈습니다. 활기 넘치는 사람들의 모습 속에서 캄보디아의 일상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캄보디아에서의 모든 여정을 마친 우리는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 공항으로 출발했습니다.
여기에 오면서 친구들이랑 다 같이 경험해보고 뭐 고민해보고 하면서 되게 공감이라는 키워드에 대해서 더 깊게 생각해본 것 같아요.
선생님 너무 너무너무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신부님한테도 <laughs> 감사하고 친구들도 너무 잘 따라준 것 같아서 감사하고 감사한 것들 투성입니다.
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학교를 갈 수 있고 학교가 끝나면 학원을 갈 수 있고 이런 어떻게 보면 평소에 짜증나고 불편했던 것들이 여기 와서 생각해보니까 그런 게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특권이고 내가 누리고 있는 행복이 아닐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사실 자기 세상만이 전부라고 느끼는 순간들이 되게 되게 많아요. 저도 항상 그걸 느꼈고요. 하지만 여기 온 후로 내가 모르는 삶들이 정말 다양하고 내 힘듦만이 힘듦이 아니고 내 행복만이 행복이 아니고 세상에 무수한 행복과 무수한 힘듦과 무수한 아픔과 그리고 무수한 기쁨들이 가득하기 때문에 그거를 경험했으면 좋겠어서 저는 모든 청소년과 청년들에게 이 같이가치 프로그램을 정말 정말 추천합니다.
저는 약간 불확실함의 불안을 좀 갖고 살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제가 항상 좀 생각하고 고민하던 질문이 내가 무엇을 추구하며 살아가야 하는지, 그리고 그거를 어떻게 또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고민이었습니다. 근데 제가 정답이라고는 못하겠지만 제가 여기서 찾은 거는 단단한 큰 나무가 되어서 같이 도움을 주고 살면서 살아가고 싶습니다. 이 캄보디아의 9박 10일간의 여정에서 가장 큰 두 가지의 키워드는 국제교류랑 역사 교훈이거든요. 근데 이 단어들을 넘어서 정말 많은 거를 배울 수 있기 때문에 혹시 자기가 조금 변화가 필요한 친구들이 있다면 망설이지 말고 꼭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쯤은 꿈처럼 느껴질 캄보디아에서 9박 11일 동안 함께 잘 지내줘서 고맙고 너희가 앞으로 살아갈 날들 그리고 나아가는 길에 이 기억이 행복한 추억으로 기억되길 바라고 있어. 너희뿐만 아니라 모두가 더불어 살아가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더 좋은 사람으로 성장하길 꼭 기대하고 기다릴게.
그래서 나아가서 우리가 느꼈던 것들 또 체험했던 것들을 다른 이들에게 더 잘 나누어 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것이 우리의 가치를 전해주는 일이라 생각하기에 청소년들이나 또 서포터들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느꼈던 가치들을 잘 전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의 작은 실천이 더 큰 변화를 만들어가기를 바라며 우리는 다시 우리의 자리로 돌아갑니다.